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대전의 엘에스텍이라는 회사에서 나왔습니다. 저희가 지금 소개해드릴 이 제품은 태양광으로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여기 내장형 배터리가 있어서 3600mAh의 내장형 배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내장형 배터리에 충전을 하시고 스마트폰을 연결하시면 충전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1시간에 400mAh의 출력을 가지고 충전하실 수 있고요. 또 5V짜리 모든 전자제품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전원 표시를 누르시면 배터리가 얼마나 남아있는지 잔량이 표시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램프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에 램프가 들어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여기 태양 표시를 보시면은 태양광에 여기 스마트 프렌드가 노출될 경우 여기에 빨간색 LED 램프가 들어오게 되고, 옆에 PC나 노트북에 잭을 연결하게 되면은 여기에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옆에 보시면 이 표시는 여기 제품과 스마트폰을 연결했을 때 방전됨을 표시하는 그런 LED 램프입니다. 그리고 옆에 아웃풋 잭이 있고 인풋 잭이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야외 활동을 하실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태양광 충전기입니다.